네, 안녕하세요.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부산 서구 동구 국회의원 안병길 인사드립니다. 2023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새해 계획은 알차게 세우셨습니까? 올해는 우리 동구 서구에 좋은 소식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2030년 세계 박람회 유치 장소가 올해 말에 결정될 예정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필두로 해서 정부도 국회도 기업도 국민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노력할 예정입니다. 반드시 좋은 소식이 들려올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과 부산이 만들어낼 대역전의 서사를 주민 여러분들과 함께 써내려 가겠습니다. 오는 연말 결승점에 도착하는 그 순간까지 함께 힘을 모아 주십시오. 간절하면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제 의정활동의 중심은 언제나 여러분들이었습니다. 여러분들과 눈 맞추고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현장의 냄새를 맡고 대화를 나누면서 오감으로 다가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서구동구의 희로애락이 모인 천막민심 쉼터는 어느덧 50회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장렬하는 햇빛 아래서도 비나 눈이 하염없이 쏟아져도 처음 드린 그 약속 변함없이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북항 재개발 사업, 수산식품 산업 클러스터 등 주요 재정사업부터 원도심 재생법, 노인복지법 등 민생법안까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공약의 진행을 순조롭게 하고 있습니다. 동구 서구의 살림살이를 책임질 국비도 확실하게 챙기고 있습니다. 2023년 올 예산 정부안 기준으로 902억 원을 확보를 했습니다. 지난해 행정안전부 특교세 역시 세 차례에 걸쳐서 76억 원을 투입을 하였습니다. 지난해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변함없는 성원을 보내주신 덕분에 우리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열어갈 대전환을 이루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 성원에 부응하여서 저 안병길은 대한민국과 부산의 도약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서구 동구 주민 여러분, 토끼는 겨울이 다 지나가고 파릇파릇 새싹이 돋아나면 새로운 길을 찾아서 나간다고 합니다. 토끼의 해인 올해 여러분들과 함께 꽃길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국민 여러분이 걸어나가실 꽃길, 저 안병길이 반드시 기필코 책임을 지겠습니다. 동구 서구 국민 여러분, 올 한 해도 행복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